안녕하십니까, 워시크리닉 대표 김주식입니다. 오늘은 프리머스 여섯 칸 화면 이 단 건조기 동작시간 설정 방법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동작시간 세팅이란 코인 건조기에서 투입 금액 당 동작되는 시간 세팅입니다. 프리머스 건조기는 표시되는 숫자의 칸이 네 개와 여섯 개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 약간의 차이가 있으니 이를 먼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프리머스 이 단 건조기 설정 부분까지 진행해 주십시오. Rapid가 표시된 상태에서 저온 버튼을 일 번 누르면 prog가 표시됩니다. Prog가 표시되고 시작 버튼을 누르면 에이티에스에이치가 표시되며 저온 버튼을 일 회 누르면 씨와이씨티 가 표시됩니다. 씨와이씨티 는 건조기가 대기 상태에서 표시되는 금액만큼 금액이 투입되면 동작되는 시간입니다. 예시 첫 번째, 대기 화면에 오백 원이 표시가 되어 있다면 오백 원 투입 시 동작되는 시간 세팅입니다. 예시 두 번째, 대기 화면에 오천 원이 표시가 되어 있다면 오천 원을 투입 시 동작되는 시간 세팅입니다. 대기 화면에 오천 원이 표시되어 있으면 사천오백 원을 투입해도 동작되지 않습니다. 씨와이씨티 표시가 된 상태에서 시작 버튼을 누르면 씨와이씨티 일이 표시되고 씨와이씨티 일이란 동작되는 시간 분을 의미합니다. 숫자 삼이면 삼 분 동안만 동작된다는 의미입니다. 시작 버튼을 누르면 숫자가 표시되며 조작 버튼은 저온 버튼은 플러스, 저온 아래 버튼 미온은 마이너스입니다. 원하시는 시간, 분, 이 세팅이 되면 시작 버튼을 누릅니다. 화면에 씨와이씨티 이가 표시되며 씨와이씨티 이는 동작이 될 때 시간 초를 의미합니다. 시작 버튼을 누르면 숫자가 표시되며 조작 버튼은 저온 버튼은 플러스, 저온 아래 버튼 미온은 마이너스입니다. 원하시는 시간, 초가 세팅이 되면 시작 버튼을 누릅니다. 화면에 씨와이씨티 일이 표시되며 중건 버튼을 일 회 누르면 화면에 씨와이씨티 가 표시되며 저온을 일 회 누르면 티오피 가 화면에 표시됩니다. 티오피 는 건조기가 동작 중에 오백 원이 투입되면 추가적으로 동작되는 시간을 의미합니다. 예시 첫 번째, 티오피 세팅이 삼이면 삼십 분의 시간이 있는 상태에서 동작 중에 오백 원을 추가적으로 투입된다면 동작 시간이 삼십 분이 아닌 삼십삼 분으로 삼 분이 추가됩니다. 티오피 가 화면에 표시가 된 상태에서 시작 버튼을 누르면 티오피 일이 나오고 시작 버튼을 누르면 온이 표현되며 티오피 일은 티오피 기능의 사용 여부 세팅입니다. 조작 버튼은 저온 버튼은 플러스, 저온 아래 버튼 미온은 마이너스입니다.
On, Off를 선택 후 시작 버튼을 누릅니다. Off를 선택하시면 중 On을 세 번 눌러 세팅을 빠져나가시면 되고 On을 선택 시는 시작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티오피는 추가되는 시간, 분을 의미합니다. 시작 버튼을 눌러 숫자가 나오면 조작 버튼을 눌러 원하시는 시간을 선택합니다. 조작 버튼은 저온 버튼은 플러스, 저온 아래 버튼 미온은 마이너스입니다. 시간 설정을 하시고 시작 버튼을 누르면 티오피 삼이 표시되며 티오피 삼은 추가되는 시간초를 의미합니다. 시작 버튼을 눌러 숫자가 나오면 조작 버튼을 눌러 원하시는 시간을 선택합니다. 조작 버튼은 저온 버튼은 플러스, 저온 아래 버튼 미온은 마이너스입니다. 시작 버튼을 누르면 티오피 사가 화면에 표시됩니다. 이후 시작 버튼을 천천히 사 회 눌러주십시오. 다시 티오피 일이 표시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중곤을 삼 회 눌러 세팅을 종료합니다.